안녕하세요. 자이언트Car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자이언트Car 직원들 출고 렌트 견적 준비하였습니다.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 벤츠 GLC 300 4MATIC 차량입니다. 차량가 7,990만원, 프로모션은 462만원을 적용을 해서 구매가 7,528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하셨고 무보증으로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월 렌트료 125만 1,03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자동차 더뉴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Moonscape Matte Gray와 내장 베이지 투톤입니다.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드라이브와이즈, 스마트 커넥트가 적용된 모델이며 차량가 5,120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적용해 주셨고 보증금 1,000만원을 내셔서 월 렌트료 63만 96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자동차 더뉴 셀토스 1.6 터보 트렌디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Snow White Pearl, 내장 블랙이며 옵션으로는 드라이브와이즈, convenience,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2,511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해 주셔서 월 렌트료 41만 7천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소나타 DH 가솔린 1.6 터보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Northern Gray 메탈릭, 내장 그레이지입니다. 옵션으로는 빌트인캠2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파노라마 선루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3,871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61만 3,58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그랜저 2.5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 2와 2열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이며 외장 색상 Northern Gray 메탈릭, 내장 브라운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출고가 4,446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64만 1,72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자동차 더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Snow White Pearl, 내장 그레이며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빌트인캠2, 모니터링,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와 파노라마 선루프, 19인치 전면 가공 휠 프리미엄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4,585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월 렌트료 64만 1,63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G80 가솔린 2.5 터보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우유니 화이트, 내장 에크로 카멜 모노톤이 적용된 모델이며 옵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와 파플러 패키지, 퓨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파노라마 선루프, 사운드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7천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고 무보증으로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97만 7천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싼타페 가솔린 터보 1.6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5인승 모델이며 외장 색상 크리미 화이트 펄이며 총 차량가 4,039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54만 6,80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자이언트Car 직원들 출고 차량 렌트 견적 설명드렸습니다. 차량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저희 자이언트Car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견적으로 렌트 진행할 수 있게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